이귀주 캐스터.
네, 멈출 줄 모르는 한파의 기세가 정말 대단합니다. 오늘 아침도 기온이 뚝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요. 나흘째 전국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. 현재 중부와 전북, 경북 지역으로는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대관령의 수은주가 영하 이십 도 선까지 내려가 있고요. 봉화 영하 십육 점 팔 도, 서울도 영하 십일 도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. 계속된 한파에 동파사고 및 한랭 질환자가 늘고 있는 만큼 대비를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. 그래도 낮에는 대부분 영상권을 회복하며 추위가 차츰 누그러지겠는데요. 한낮에 서울 일 도, 대구 사 도 등 어제보다 이에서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. 또 수도권과 강원, 충북과 경상도로는 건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니까요. 불씨 관리에도 꼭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. 출근길 여전히 맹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. 현재 서울이 영하 십 점 팔 도, 전주 영하 팔 점 구 도, 대구가 영하 구 점 삼 도로 어제 아침만큼 춥습니다. 그래도 한낮엔 기온이 오르면서 서울 일 도, 부산 구 도가 예상됩니다. 내일 밤부터 모레 사이엔 전국 곳곳에 눈이 오겠고요. 이후 일요일에는 다시 한파가 밀려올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